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낙서입니다. 이번 경기는 오랜만에 제 서포터 우리 모닝킹님인데 한번 오랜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뿡뿡. 아, nice moving. Moving 좋고. 선우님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그래도 모르가나한테 잡혔어. 리신 왔어요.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왔는데. 아, 리신 왔는데 까비. 아, 까비. 잡았다. 와, 평타한데. 가자, 그레이브즈 가자. 아, 까비. 너무 아깝네 이거. 잘했어요 선우님. Nice. 까비. 이건 안 맞을 수가 없고 이 각은. 핫. 뿡. 뿡. 맞았죠? 맞았죠? 밀게요. 기다려봐요. 밀잖아, 밀잖아. 가자. 아, nice. 잡았다. 한 대 더! 아, 너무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너가 맞아라 그래. 모르가나를 때리자. 모르가나를 패자, 모르가나를. 근데 그 상체가 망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Q! 그렇지. Nice. 완벽한 호응. 완벽한 호응이죠 이거. 그부 있으니까 치죠 이거.
학살 중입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거 못 깨네.
제압되었습니다.
빅토르 mid. Mid 3명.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laughs> nice. 아, 잘해, 역시. 뭐 red 묻었는데? Nice. 리신 가는 중. 리신 가는 중. 리신. 이거 mid 밀자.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밀어야 돼요. 이거 밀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Mid 밀 수 있겠는데, 그러면?
더블 kill.
Mid 밀 수 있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다 하네. 아니, bottom이 다 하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티모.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죽는다. 안 죽네. 궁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자고? 이거 못 깼는데? 모르는데? 모르는데요, 이거? 모르는데, 이거?
모르는데. <laughs> 나이스. 어? 와, 미친 플레이다 이거. 근데 이거는 지금 티모도 AD 티모고 지속딜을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방관만 올리죠. 방관만 계속. 그레이브즈도 있고 야스오도 있고 티모도 있으니까 그냥 멀리서 뻥뻥 때리게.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치감도 안 필요하잖아, 그죠? 치감도 안 필요하잖아. AD 티모예요, AD 티모. 이거 암살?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노리고 있었습니다. 뿡! 피하고. 뿡! 진짜 하나부터 이미.
적을 처치.
아, 진짜 딜부터 poking이랑 이니시까지 내가 다 한다. 진짜 내가 다 한다, 이거는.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한다. 캐리했죠? 캐리!